근데 빨리 커서 아빠 어항 물 가는 거 좀 도와줘. 너무 힘들어.
아니, 야채 많이 먹고, 밥 많이 먹고, 김치 많이 먹고, 뭐, 생선 많이 먹고, 물 많이 먹고, 물고기 많이 먹고, 물고기 많이 먹고,
통닭은, 통닭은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요. <laughs> 물고기 많이 먹는다고? 이거 먹고 싶어?
응.
이거 아빠 키우는, 우리가 키우는 물고기인데 먹으면 어떡해?
하나님 먹고, 귤 먹고, 아빠 잡아 먹고, 어, 엄마 잡아 먹고, 오빠 잡아 먹고, 삼촌 잡아 먹고, 할머니 잡아 먹고 할 거야.
<laughs> 아빠를 잘 먹는다고? 헐. 안 돼. 딸기나 드세요, 빨리. 음, 딸기나 드세요. 맛있어?
응. 응.
맛있으면 무슨, 맛있으면 무슨 표정 지어야 돼?
맛있는 표정!